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성운각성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성운각성은 바람용의 기원이나 오색빛의 기원으로 이 성운 능력치를 해방해서 능력치를 이제 추가로 얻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일단은 바람용의 기원으로 이거를 뚫기에는 엄청난 시간이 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패키지를 팔고 있는데 저도 이제 2세트 정도 try 했어요. 55,000원에 한 700개 정도 되고요. 보통은 이걸로 아마 보통 try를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제가 봤을 때는 중소무과금 형님들은 바람, 대지, 바다 세 영역이 있는데요. 성운각성 3, 4층까지는 유효 오비면 바로 스탑하고 2페이지 가서 1층을 중상업으로 띄워서 다시 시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게 제 가성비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계산을 다 해봤는데 이 계산표는 제 톡방이나 뭐 커뮤니티나 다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대충 계산한 거라서 조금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하옵으로만 다 맞추려고 해도 오색빛에 그게 1200개 들고 불보가 11,000개 정도 들어요. 어떻게 보면은 해볼만 하죠. 어떻게 보면 해볼만 해요, 이게. 여기서 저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저희는 이게 자리가 3개짜리라는 거예요. 바람자리만 있는 게 아니고 바람자리, 대지자리, 바다자리가 있어요. 그럼 제가 올려드린 표 곱하기 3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옵으로만 맞추려 해도 오색빛이 3,700개 들고요. 3,700개 플러스 5,000개 따로 들죠. 뚫는 비용이 별도니까. 그러면 정확히 얘기해서 한 16,000개, 17,000개 플러스 4,000개 하면은 거의 2만 개 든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오색빛이 2만 개 필요한데 2만 개가 없어요, 저희한테는. 왜냐면 저희가 다른 뭐 과금 형님들처럼 다 살 수 없기 때문에. 자, 무제한으로 팔아요. 저 세트 말고. 그러면 금액으로 보면은 200만 원 정도 들겠죠. 저거 값만. 하옵으로 풀세팅 맞추는 값만 200만 원 정도 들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좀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냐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바람자리, 대지자리, 바다자리 이렇게 있잖아요. 1단계를 먼저 띄우세요. 예를 들어 바람자리 1단계를 먼저 띄워요. 이렇게 띄우면은 그 다음에 대지자리 1단계 띄우고 바다자리 1단계 띄우고 그 다음에 바다자리 2단계를 띄우세요. 그 다음에 대지자리 2단계, 바다자리 2단계, 그 다음에 바람자리 3단계, 대지자리 3단계, 바다자리 3단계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여유 있으신 분들은 한 4단계까지, 여유 없으신 분들은 3단계까지 거의 3단계까지 할 만한 것 같거든요. 유효 오비 나오면 그냥 멈추세요. 뭐가 나왔든 간에. 일단은. 왜냐하면 이게 확률이 너무, 진짜 확률이 너무 희박해요. 하옵이 뜰 확률이 거의 9%에서 뭐 3%, 2%까지 내려가는데 중옵은 0.7%에서 0.1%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게 reroll을 하려면은 중옵만 띄우려 하더라도 500번 해야 돼요. 네, 200번에서 500번.
Reroll을. 중옵만 띄우려고 하더라도. 근데 100번까지밖에 reroll이 안 되죠. 나머지 400번은 뭐냐면은 나머지 400 불보예요. 불보. 불보 100개. 그 400번 곱하기 100개 하면 불보만 4만 불보입니다. 옵션 하나 띄우는데, 중옵 하나 띄우는데. 그러면 중옵 4만 불보씩 다 해봐. 쉽지 않아요, 형님들. 그럼 불보, 중옵 세트 만드는데 이만큼 들어요. 대충 30만 불보 들어요. 30만 불보. 저희가 좀 할 수 없는 것 같으니까 천천히 하시려면은 일단 하옵을 다 띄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중옵을 띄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옵을 띄우시든 상옵으로 가시든 그 다음부터는 천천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천천히 할 예정이고요. 이 뒤에 동영상들은 제가 직접 지른 거 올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10만원 갑니다. 10만원. 자, 두 번째 이트 55,000원짜리 한 번 더 샀어요. 이거를 얘는 냅둬. 그래서 얘는 봐봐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와, 상위적 이 뭐냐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상위적을 리셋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피저가 뜨잖아? 바로 스탑. 아, 제발요. 자, 10,000원 증발, 20,000원 증발. 채팅창이 안 보인다고? 꺼드릴게요. 네. 자, 피저가 뜨면은 바로 스탑입니다. 아, 나 못하겠는데, 이거? 아, 나 못하겠어. 아. 아니, 9%의 확률이라며! 아, 오케이, 여기서 스탑. 자, 여기서 스탑. 봐. 자, 봐. 자, 여기서 스탑. 자, 봤어요? 여기서 스탑 하는 거야. 돼지 자리로 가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돼지 자리로 가서 여기서 또 합니다. 네. 피해 저항이 뜰 때까지. 오케이, 됐지. 여기서 또 세 번째로 갑니다. 피해 저항이 뜰 때까지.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멈춰요. 그 다음에 두 번째를 여는 거야, 이제. 뭔 말인지 알죠? 두 번째는 피해저항 관통이죠. 두 번째도 피해저항 관통이 뜰 때까지만 딱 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세 개를 다 띄워놓고, 그래서 두 번째 열고, 두 번째 열고, 두 번째 열고. 이렇게 하는 게 제일 경제적이면서 제일 싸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네. 어차피 0.9%인데 피해 저항 뜰 확률이, 중업이 뜰 확률이 0.7%고, 그 다음에, 저 그 뭐지? 상업이 뜰 확률이 0.1%예요. 네. 이거는 그냥 감사해야 돼요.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여기 피해 1단계 피해 저항, 뭐 피해 저항, 피해 저항 띄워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를 try 하는 거야. 네. 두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서민 세팅은 이게 끝이야. 여기서 더 하려 그러잖아요? 무한으로 돈 들어가요. 욕심이 있다. 그러면은 첫 번째만 좀 더 까보든가. 자기 욕심 난다 그러면 첫 번째만 좀 까보든가. 네. 자, 보여드릴게요. 뭐야, 씨. 와, 임팩트 킹박네. 어? 여기서 그냥 다시 옵션 변경. 옵션 변경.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서도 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개방. 여기서 바로 옵션 변경. 제발. 신이시여. 피흡 꺼져. 제발 신이시여. 힘을 주소서. 제발요. 제발. 동현이 형. 동현이 욕 안 할게. 제발 한 번만. 제발요. 아, 제발요. 제발. 돈 10만원 썼다고. 오케이. 아. 일단 킵하고 세 번째 자리 한 다음에 다시 여기로 돌아올게요. 네. <laughs> 세 번째 자리 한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어차피 해야 되기 때문에. 고문관. 형님들 이거 성운각성 제가 좀 계산을 좀 해보니까 어떤 게 제일 경제적이냐면은 봐봐.
아이고. 자, 1번, 2번, 3번까지도 1, 2, 3. 1, 2, 3까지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그냥 옵션 아무거나 유효업 뜨면은 스탑을 하고 다음 것까지는 다 개방을 해놔요. 저도 개방을 할 거고요. 우선적으로. 얘도 치황 말고 피해저항으로 제가 피해저항 관통으로 띄운 다음에 넘어갈 거예요. 여기도. 넘어간 다음에 여기 성운 각성 능력치 1번, 2번 있지. 맞죠? 성운 각성 1번, 2번 있잖아. 여기서 원하는 자리 딱 가가지고 그나마 제일 낮은 거 있죠. 뭐 저는 저 경우에는 얘가 되겠죠. 얘는 둘이 합쳐서 21밖에 안 되고 여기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 기준으로 얘는 21이고 얘는 31이고 얘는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얘도 뭐 이렇게 되니까 뭐 얘 기준으로 해서 낮은 거 기준으로 첫 번째 옵션을 다시 돌려요. 언제까지 돌리냐면은 중옵이 피해정 중옵이 뜰 때까지. 그 다음부터는. 왜냐면 형님들, 왜냐면 그게 더 경제적일 것 같아요. 왜냐면 네 번째 슬롯부터는 이게 35개 들기 때문에 돌리는 것도 35개야. 근데 피해저항, 전리품 획득 증가 이런 것 때문에 돌린다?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번째는 그냥 넘어가야 되는 거네, 거의 보면은. 보문관 돌려야겠네, 보문관으로. 보면은. 네 번째는 보문관이네. 그 다음에 피해정인데, 그러면 보문관 돌리고 피해정 여기 간다 쳐도 40개씩 해서 돌려야 돼요. 유효업 돌리는데 40개씩 해서 돌려야 돼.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만약에 본인이 세 번째 슬롯까지 다 했다. 그러면은 리셋을 하고, 리셋을 하지 말고 두 번째 설정 가가지고 얘를 유효업으로 이제 천천히 뛰어가는 거지, 얘는. 그게 이제 정배인 것 같습니다. 최대한, 예, 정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는 뭐냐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목표는 첫 줄은 모두가 중옵 이상이 떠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베스트는 상업, 베스트는 최상업이죠. 상업. 중옵은 0.7%죠. 아까 보니까. 상업은 0.1%인데, 그러면 기대값으로 치자면은 뭐 몇 개 드는 거예요? 10개 곱하기 거의 한 10,000개. 예, 그러니까 1단계, 1단계. 1단계예요. 10,000개. 10,000개 정도 들 것 같은데, 기대값이 10,000개잖아요, 10,000개. 지금 최상업이 10,000개잖아. 그럼 패키지 다 사면은 첫 줄 최상업 하나는 뜰 수 있겠네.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지르시는 분들은.